게 있어야 되는데, 이 우선은 이 서예 전체적으로 봤을 때 검게 나오는 글씨는 다 죽은 글씨예요.
음?
네. 그래서 맑게 나와야 돼요.
아, 그래요?
이렇게 맑게 나오려면 첫째적으로 글씨, 먹을 쓰는, 먹을 사용하는 것도 달라야 되고, 먹을 가는 것도 달라야 되고, 그 다음에 종이의 초이스가 수백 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내가 선택해서 쓸 수 있는 거. 그러면 종이를 여러 가지를 쓰는데 그 여러 가지에 맞춰서 내가 의대로 그 작품에 부여할 수 있는 거예요.
아, 저기, 선생님 먹부터 바르라.
예.
근데 먹을 많이 갈으면, 오래 갈으면 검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?
다 검죠. 검는데 맑게 그것을 할 수 있게끔 또 그러한 먹에서도 다르거든요.
너무
그러니까 먹이 뭐 자양이 있고 송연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일반적인 먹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수십 가지예요. 예. 근데 그런 데서도 내가 그 특성을 알고 그 특성대로 갈면서 그 다음에 그 갈았으면 이 붓에서의 함유량이 어느 정도씩 묻혀야 이게 어느 정도 나오는지까지도 이게 그냥 감각적으로 돼야 되는 그런 식이 올라와야 이제 이게 만들어지는 거예요.
너무 어렵네.
예.
그냥 쓰는 약 같은데.
어마어마한 거예요. 근데 이런 것들을 잘 모르죠, 사람들이.
모르죠.
모르죠.
예.
처음, 처음 들었어요.
네. 그래서 그런 거를 해야만이 글씨들이 이 여백도 이용할 수 있고, 우선 필체가 그만큼 또 쫓아와줘야 그 여백을 남길 수 있어요. 필체가 못 쫓아오면 여백을 남길 수가 없거든. 그걸 끌어안을 수가 없으니까.